수아는 어렸을 적 부모에게 버려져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걸 몰랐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을 사랑하기로 마음먹게 되죠. 그렇게 몇 년 후 강한 자기애로 둘러싸인 고삼 수아는 새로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떠한 나쁜 짓을 해도 항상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랬겠지라며 자신을 좋아해주는 새로이의 태도에 그때부터 이게 사랑인 거구나 라고 느껴 뽀뽀로 보답을 하려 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내 새로이를 좋아하는 이서에게 저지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수아는 굴하지 않고 회식 자리에 가도 되냐고 물어보게 되고 결국 단밤 회식 자리에 참석하게 되죠. 그래서 약간 어색한 분위기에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던 중 이서는 지금 이 가게가 별 다섯 개 중 네 개짜리라는 말을 시작으로 단밤은 별 세 개, 장갑포차는 무려 별 다섯 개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새로이는 우리가 따라잡을 수 있다는 얘기를 당연하다는 듯이 하게 되죠. 그래서 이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과 특히 가는 길이 다르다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이는 다르지 않다며 자신의 목표는 단밤의 프랜차이즈화라고 말하게 되죠. 그 말을 처음 들은 직원들은 깜짝 놀라게 되지만 이내 단밤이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영혼까지 갈아 넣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며 파이팅을 하게 되고, 그 광경을 보게 된 수아는 단밤의 단합력과 그 단합력에는 새로이의 엄청난 리더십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아는 다음날 출근을 하자마자 회장에게 근수가 단밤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과 새로이가 단밤이라는 브랜드로 프랜차이즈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서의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략으로 단밤이 이태원에서 급성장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장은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되고 수아에게 단밤을 지켜보라는 지시를 내리게 되죠. 그 시각 새로이의 아빠와 친했던 전무이사는 아까 수아와 회장의 대화를 엿들은 비서에게 회장이 수아에게 새로이가 차린 단밤을 예의주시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 한편 이서 엄마는 회사 동료에게 이서가 대학에 가지 않고 포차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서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너같이 잘난 애가 대학을 가야지 무슨 알바를 하냐며 소리를 지르게 되죠. 그러나 이서는 엄마가 꾸는 꿈이 아닌 내가 꾸는 꿈을 이루고 싶다며 지금까지 잘 키워줘서 감사하다는 말을 한 뒤 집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서는 그때부터 단밤이 더 커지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고, 그러려면 직원 한 명이 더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새로이에게 얘기하게 되죠. 그렇게 바로 다음날부터 면접을 보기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아서 탈락, 이서의 팬이라서 탈락, 매우 이뻐서 호감이 갔지만 새로이의 지인이라 탈락시키게 되고 뽑을 사람이 정말 없다고 생각하던 그때 외국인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서는 바로 출근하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며칠 후 이서는 새로이에게 단밤이 더 유명해질 수 있게 티비 프로그램에 제안서를 넣어보겠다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기가 막히게 쓴 제안서와 에스엔에스 스타인 것에 도움을 받아 미팅을 가지자는 연락을 받게 되죠. 그래서 새로이는 방송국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같이 출연이 예정되어 있는 장근원을 보게 되죠. 하지만 이서가 어렵게 만든 자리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팅을 가지게 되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불편한 미팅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근원은 새로이에게 주제 파악 좀 하고 살자는 얘기와 요즘 수아가 회사에서 얼마나 힘든지 아냐는 얘기를 끝으로 도망치듯 그 자리를 피하게 되죠. 그리고 수아에게 전화를 걸어 방송에 같이 출연하기로 한 팀이 단밤이라며 자신이 손 좀 봐줘야겠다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서는 프로그램 피디에게 출연을 못할 것 같다는 연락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걸 새로이에게 얘기해주며 이태원 거리를 걷던 와중 퇴근하는 수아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심적으로 많이 힘든 새로이는 수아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지나치게 되죠. 그래서 이서는 수아와 새로이가 잘 되는 게 싫지만 지금 당장 새로이가 힘들어하는 것을 더 보기 싫어서 단밤이 영업정지되게 만든 사람이 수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새로이는 아까 방송국에서 수아가 요즘 힘들다는 근원이 했던 말을 떠올리며 수아가 자신을 위해 일부러 거짓말했다는 것을 눈치채게 되죠. 그래서 허겁지겁 수아를 찾아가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달라 자신이 장가를 부수겠다고 얘기하게 되고 그 말을 들은 수아는 말없이 버스를 타고 그 자리를 뜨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이는 본격적으로 장가를 부수기 위해 펀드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 헤지펀드에 있는 자금과 팔 년 전에 장가에 투자했던 자금 총 십구억을 장가에 투자하라고 얘기하게 되죠. 그 펀드 매니저는 바로 근원에게 폭력을 당해 새로이에게 도움을 받았던 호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회장은 다급히 찾아온 비서에게 주주 명단에 새로이가 있다는 것과 팔 년 전 근원의 갑질 논란 때 투자한 금액과 오늘 투자한 육억, 총 십구억을 투자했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근원과 수아와 함께 단밤을 찾아가게 되고 새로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회장을 반기게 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